야. 스샤 한번 갈겨주자. 묵직한 한방 영, 역린. 한방 갈기고 간다. 묵직한 한방. 좀 많이 묵직한 한방. 역린을 갈기고. 아, 아 이거 불리한데. 럭케이 믿자. 막아. 우와, 씨. 예슬? 애교만 아니면 버틸만해. 루카리오 기술이, 이것이 바로 페어리를 잡기 위한 잡기술. 페어리를 잡기 위한 기술. 묵직한 한 방이 원한다 나는. 오늘의 주인공 잠만보. 이야, 야, 야, 할지, 할, 핥아서 역린을, 역린을 날리는 거야. 오늘의 주인공 잠만보 역린 날리기 목표. 됐다. 묵직한 한 방입니다. 아, 음, 무, 무장한 새가 남아있었구나. 있잖아요. 묵직한 한 방 더 쓸 준비가 됐는데. 두 번? 아야, 아파와. 컷! 컷.